오늘은 오랜만에 부가가치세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부가가치세 중에서도 우리가 매출을 잡을 때 면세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면세 매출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그런 아주 애매한, 우리가 실무를 하다 보면 저도 그렇고 굉장히 애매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걸 확실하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우리가 부가가치세 신고를 할 때 첫 번째 신용카드 발행세액공제, 두 번째 간이과세 기준 8천만원, 세 번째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기준, 요 세 가지 규정에서 매출이 중요한 요건이 되거든요. 그 매출에 면세 매출도 포함이 되느냐, 이게 실무를 하다 보면 아주 헷갈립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일단 기본 컨셉, 기본 용어를 일단 알고 가야 됩니다. 자, 우리가 물건을 팔죠. 그럼 10만원짜리를 팝니다. 그럼 거기에 10% 만원이 부가가치세가 붙잖아요. 그러면은 이 물건의 순수한 이 가격, 이 10만원을 세법에서는요, 부가가치세법에서는 공급가액이라고 부릅니다. 공급가액. 그리고 공급가액과 부가가치세를 합친 요 금액을 공급대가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실무에서는 암기할 때 대자가 들어가니까 아, 큰 거다, 클 대자다. 그러니까 요 두 개를 합친 거니까 이 공급대가다, 이렇게 암기를 합니다만은, 어쨌든 공급가액과 공급대가라는 이 용어의 차이를 일단은 암기를 하고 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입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급에 대한 세공제, 아주 길죠. 이거는 부가가치세법에서 공식 용어입니다. 부가가치세법에서 지정한 공식 용어입니다. 그런데 우리 실무에서는요, 신발세공제, 그래서 신발세공제라고도 부르고요. 또는 신용카드 발행세공제 이렇게 줄여서도 부르는데요. 어쨌든 자, 개인 사업자가 이렇게 물건을 팔잖아요. 팔면은 이 사람이 신용카드로 결제하겠죠. 신용카드 결제 또는 현금 영수증으로 이제 결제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런 것들을 갖다가 이 개인 사업자가 매출을 올리잖아요. 그러면은 부가가치세 신고를 할 때 결제 금액, 즉 부가가치세를 포함합니다. 아까 10만원 플러스 만원이니까 11만원이죠. 11만원 곱하기 1%, 단 2021년도까지는 1.3%입니다. 요 금액을 세공제를 해줍니다. 즉 부가가치세에서 내야 될 세금에서 빼준다는 거죠. 이게 바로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급에 대한 세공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개인 사업자입니다. 이 제도는요, 법인은 안 돼요. 법인은 안 됩니다. 무조건 개인 사업자만 해주는데, 개인 사업자라고 해서 우리가 모두 다 해주는 건 아니고요.
직전 연도 공급가액이 10억 이하인 개인 사업자만 세액공제 혜택을 줍니다. 매출이 너무 크면은 이렇게 혜택을 안 주겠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흔히들 매출 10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이 매출 10억이라는 거는 그렇죠. 10만원, 만원 했을 때 요 금액입니다. 공급가액이죠. 물건의 순수한 가격이죠. 즉 공급가액 되어 있잖아요. 요게 10억 이하라고 되어 있는데 그럼 여기에 면세 매출이 들어오느냐? 면세 매출이 들어오느냐? 결론은 안 들어옵니다. 면세 매출은 제외입니다. 이런 게 언제 잘 발생하는가 하면 슈퍼마켓 있잖아요. 슈퍼마켓 가면은 거기에 면세 물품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흰우유, 그리고 뭐 생선이라든가 그런 것들. 그런 것들도 우리가 조금 규모가 되는 슈퍼마켓은 이런 면세 매출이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데는 철저하게 면세 매출은 제외한 일반적인 과세 물품에 대한 공급가액, 요게 10억 이하인 사람이 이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개인 사업자 중에서도 공급가액이 10억 이하인 개인 사업자인데 면세는 제외하고 과세 공급가액만 우리가 10억 여부를 판단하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두 번째는요, 간이과세 기준금액 8천만 원입니다. 자, 2021년도부터 법이 바뀌어가지고 옛날에는 4,800이었죠. 그런데 이제 개인 사업자가 간이과세자 대상이 이제 8천만 원으로 매출이 늘어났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에도 면세가 포함되느냐, 면세 매출이 포함되느냐, 이런 또 고민이 생기는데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2020년도에 이 사람이 간이과세자입니다. 그런데 2020년도에 매출이 8천만 원 미만이라면은 이 사람은 계속 2021년도도 간이과세자인데 2020년도 매출이 8천만 원 이상이다. 8천만 원 이상. 그러면 이제 일반으로 바뀌거든요. 일반과세. 일반과세 바뀌는 거는 2021년 7월 1일부터 바뀝니다. 그래서 이번에 많이들 바뀌었을 거예요. 그래서 요 1년 동안, 그렇죠. 2022년 6월 30일까지 이제 일반과세를 적용을 받는데, 자, 그러면은 자, 직전 연도 공급대가 합계액이 8천만 원 미만일 때 이 사람은 간이과세자다, 이렇게 됐는데요. 여기에서도 면세 매출은 제외됩니다. 면세 매출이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2020년도 간이과세 이 사람은 오로지 이 면세는 제외하고 과세 물품만 이 사람이 계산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공급 대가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간이과세자는 세금계산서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기 때문에 매출 8천만 원이라고 계산을 하면 돼요. 근데 8천만 원 여기에는 면세 매출은 제외하고요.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만약에 2020년도에 내가 일반 과세자에 있다. 그러면은 이 사람도 8천만 원이 공급 대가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세금계산서하고 관계가 있는 사람 아닙니까? 부가가치세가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부가가치세를 다 합친 금액으로 이 8천만 원을 판단을 하면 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요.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기준인데요. 자, 전자세금계산서는 법인은 의무적으로 지금 발급을 하고요. 개인 사업자는 모두 다 하는 게 아니고, 자, 직전연도 공급가액입니다. 부가가치세 제외한 금액 공급가액이 3억 이상인 개인 사업자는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때 종이로 세금계산서 발행하면은 안 되고요. 전자로 의무적으로 발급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거는요, 독특하게도 요 법에서 바로 이렇게 명시를 했습니다. 방금 봤던 그 두 가지는요, 법에서는 찍어서 명시는 안 했어요. 그런데 이 세금계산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기준 의무 대상자 선정할 때는 법에서 분명히 괄호 열고 면세 공급가액 포함이라고 이렇게 못을 박았습니다. 따라서 이 개인 사업자는 공급가액 플러스 공급가액은 뭡니까? 일반 과세 물품이죠. 그리고 면세 매출도 다 포함을 시켜야 됩니다. 그게 3억이 이상이 되는지 판단을 해야 되고요. 3억 미만이라면은 이제 이 사람은 종이로 세금계산서를 발행해도 되고 전자로 발행해도 되고, 그죠? 그건 선택사항이고요. 그러니까 3억 이상이라면은 반드시 개인 사업자라도 전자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해야 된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때는 면세 매출은 포함이 된다. 독특하게도 포함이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한번 가겠습니다. 결론은요. 신용카드 발행세액공제, 신발세액공제, 간이과세 기준 8천만 원은 면세 매출은 제외. 다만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기준, 그죠? 3억, 매출 3억 기준, 여기에는 면세 매출이 포함이 된다는 거. 실무에서 자주 헷갈립니다. 돌아서면 까먹는 건데요. 이번 기회에 이렇게 요 두 가지는 매출 면세 제외, 요거는 면세 포함, 이렇게 확실히 기억을 하고 가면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면세 매출이 포함되는지 여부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봤습니다.
어려운 건 쉽게, 쉬운 건 더 쉽게.
Easy to understand.
Easy to understand.